네, 쎈수학원 백이십 번입니다. 자, 실수 x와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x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. 자, 여기서 우리 보셔야 될 게 n제곱근이라고 했는데 n이 홀수면요, 무조건 한 개라고 했습니다. 실수인 것은. 그 다음에 짝수면요, 살펴볼 게 있어요. 살펴볼 게, 요 x라는 녀석이, 그지? 음수인지 양수인지. 음수, 음수면 없습니다. 없고요. 양수면 뭐라고? 두 개 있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 절대값은 같고요. 이렇게 돼 있어. 자, 그래서 여기 보면 이게 삼이니까 세제곱근이잖아. 홀수 제곱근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볼 것도 없이 얘가 뭐든지 상관없이 한 개입니다. 여기도 그렇죠. 다섯 제곱근이니까 홀수니까 무조건 한 개입니다. 자, 근데 여기에 들어갈 요놈의 값은 이거 짝수 제곱근이네요. 자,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판단하셔야 돼. 자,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잖아. 세제곱근이니까. 근데 음수 나왔네. 그러니까 이거는 없습니다. 영이에요. 그래서 결국은 일 플러스 영 플러스 일. 정답은 이가 되겠네요.